이거 돼지. 나 누가 술 다 처먹은 거야 벌써? 와, 뜨거워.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배우라고. 진짜로. 그 양반이 배웠어.
너는 옛날부터 술이 약했어. 난 강했지만. 빨리 커튼 쳐! 이게 어두운 곳에서 지금 누가 화투 치고 싶게 싸! 어? 얼굴 왜 이렇게 부었지? <laughs> 안녕하세요. 와, 오늘 어, 술이 아, 낮술이 너무 땡겨서 추운 날씨에 뭘 먹을까 막 고민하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오, 눈물 나게 너무 춥네. 오, 여기 맛집 냄새가 나는데? 여기 한번 가볼까요? 근데 메뉴가 뭐야? 오늘 낮술을 위해서 실내 포장 포장마차 들어왔는데 석화, 어, 석화를 시켰는데 이렇게 기본 안주로 콩나물국이랑 이렇게 세 가지 반찬이 쫙 나와서 일단 기분 너무 좋고, 밖에 완전 대낮인데 여기 좀 시끄러워서 안쪽 구석으로 왔더니 조명이 위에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대낮인데 마치 저녁처럼 포장마차는 껌껌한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짠! 뒤에 지금 어르신들이 어 뭐라 해야 되지? 고민 상담을 하고 계세요. <laughs> 뒤에. 한 입 딱 떠드리고 싶다 진짜.
그래서 내가 그냥
이 벽지도 되게 감성이 넘치는 것 같아.
그 뒤로 내가 아예
저는 솔직히 화투는 잘 못 치거든요.
아니 뭔 서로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고, 응?
근데 짝은 맞출 줄 아는데 이거 부자 맞죠?
막 뛰고 짜고 하면서 막 좀 나오게
이거 돼지, 저건 초, 칼, 그리고 저거 그 뭐야 진달래인가? 어 근데 진짜 그림도 되게 이쁘고, 또 오늘 미나토는 칠 줄 아는데 미나토 도전하실 분 진짜 미나토 손은 눈보다 빠르게 딱 잔을 따르고, 자, 짠! 누구보다 빠르게 마셔야지. 와,
이십일 년인가 이십이 년.
입이 더 빠른 것 같아. 누가 술 다 처먹은 거야 벌써? 아, 도토리묵. 자, 짠.
명, 명로는 내가 얼굴 보면 아는데.
어, 직접 해서 먹는 그런 맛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마, 맛있다 진짜. 양념 진짜 완전 와, 짜백이네.
요건 주정이.
어? 보이나?
요 가운데.
보이나?
요건 주정이. 주정이. 요건 동저이. 또 이쪽으로 오면 동근이.
야,
요건 나.
너무 맛있어서 지금 완전히 소주 한 병으로는 모자랄 것 같아요. 오늘 몇 병? 음, 맛살. 오케이. 듬뿍 찍어가지고 짠, 짠짠짠. 와, 음, 되게 얼큰하다. 와, 짠짠. 낮술을 먹고 싶어가지고 간만에 일찍 나왔는데, 와, 이 시간에 이렇게 술을 많이 마시고 있을지는 난 상상을 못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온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세 시 넘어서 왔는데도 벌써 이미 막 드시고 계시는 거 보고, 와, 나는 하수구나 진짜 하수. 아, 어제 가슴 운동을 바짝 당겼더니 너무 지금 여기가 쫙 당겨가지고 와, 죽겠네 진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오늘 낮술 먹으니까 또, 또 텐션이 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아, 나이 그, 그, 저게.
가끔 가끔 이렇게 술, 낮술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진짜로. 와, 이거 어, 괜찮은데? 그리고 조명이 오늘 어두워서 왠지 낮인데도 밤술을 먹고 있는 느낌. 맨날 심심한데 <laughs> 집에 퇴근하는 길에 들릴 수 있는 술집을 찾은 것 같아.
갑자기 저건데 뭐 섭섭이가 딱 저기 돼 있어.
자, 짠.
그래서 거기다가 그랬을 때도 아짐들이 다 나이가 육십 대고 오십 대고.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와. 와, 떴어. 예.
잠깐만 기다려.
음. 생굴이 살도 많아도 통통한데 깨 고소함이 씹히고 맨 처음에, 야, 마지막에 이 마늘이 신의 한 수, 마늘 이 알싸함이 쫙 퍼지면서 소주를 부른다. 와. 짠.
나중에 하고 나 끊어.
자, 여러분 있잖아요. 이게 바다의 우유라고 하는데 저 이거 먹으면 하얘질 수 있을까요? 우유 빛깔 꽁주당 나오나? <laughs> 그러길 바라면서. 하얘져라 뿅. 아, 예언병. <laughs> 안 되네요. 응. 아, 나도 이런, 이런 빛깔. 하얘져라 뿅. 오! 그래, 나도 파란 옷인데 얘도 파란 옷이네. 아줌마도. 예뻐져라 뿅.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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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어울리는데?
예.
어, 이질감이 하나도 없어요, 오늘. 나 오늘 얘랑 술 마셔야겠는데?
먹는다며.
친구야, 반갑네. 친구야, 반갑다. 한잔, 너도 한잔.
술 한잔 하면 안 되냐고.
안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이렇지.
원샷. 너는 옛날부터 술이 약했어. 난 강했지만.
그래.
신발도 없고 살랑살랑 이쁘다 너.
간장게장 뭐 하나 갖고 삼십 분, 이십팔 년 동안 밥만 먹으면
배꼽티도 있고. 야, 우리 오늘 술 먹고 어때? 한판? 타사로 돌아가 볼까? 빨리 커튼 쳐라! 이게 어두운 곳에서 지금 누가 화두 치고 싶게 싹! 어때요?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인생샷. 야, 우리 벽노래 부르잖아. 와, 화장실 한번 갔다 왔는데 와, 추워.
아니,
네 시 십이 분밖에 안 됐어 지금. 어, 술.
저기 저 암도 정신권에 나오잖아.
아, 또 술.
지금은. 야, 이런 사람이 우습게 생각해.
술 장전. 술 장전, 술 장전. 응.
나 웬만한 거 저런 거는 누구한테 그냥 뭐 저걸 그냥 꺼내지도 않고 얘기를 안 해.
와, 추워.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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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내가 집, 집까지 다 접해먹을게. 뭘 내가 하지 말고 나만 할게가 아니라 내가 그것을 갖고 있어야만이 내가 영업을 하지.
술을, 낮술을 먹, 별로 잘, 잘 안 먹는데, 아, 오늘 진짜 거래처, 거래처 분들이랑 의견을 나누다가 너무 신경, 신경질이 나가지고 오늘은 말로 해서는 안 된다.
뜨거우면 그 사람 탐해봐버려. 그 소리를 내가 딱 지니고 있지 않으면
어떡하지?
많이
후, 후.
두 사람 있는데 계속 미루는 거야.
음.
그 대전에서 한 놈이 올라오더니 내가 줄 테니 플러스 내가 간장제품 만드는 그 쌀을
너무 싱싱해. 오빠 오늘 석화에 술 한 잔 어때요? 아, 석화 소주 한번 먹어볼까? 사람들 이게 도전해보던데?
는
낮에 술 처먹어서 별짓 다 한다. 오!
시킨 것도 만든다 이거야.
아버지!
그러니까 강서에서 입을 못 대.
오오오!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응?
어떻게? 오!
배우려고도 노력도 했어. 배우려고 진짜로. 그 양반이 배웠으면
바다 냄새는 죽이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꽁주당은 오늘 더 즐기다 가겠습니다.
아저씨한테
집에 갈 수 있을지. <laughs>
저
자, 짠. 이쁘게 해야지. 짠. 막잔이니까.
오.
서울시청 간다고 하다가 선수촌 촌당으로 가봤어. 선수촌당.
음.